엄마랑 언니랑 장 보러 왔어요.
저희가 이번 주에 뭘 할 거냐? 뭐 할 거죠?
<laughs> 왜 저래?
<laughs> 노브랜드 음식으로 일주일 동안 도시락을 싸볼 건데요.
아,
가시죠. 이거 한 번 더 사자. 이거 너무 잘 먹었어.
이게 아메리카노랑 먹으면 진짜 딱 좋아요. 미니 계란빵 3,980원.
얼려 먹고 어쩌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흑이야? 미니 파프리카, 아사기 상추.
상추 좀
치를 만들어서 팔아.
멋지다. 요거트 하나 살까?
아, 좋아.
크라비.
이거 맛있어.
다른 데서는 되게 비싸잖아요, 이게. 12,800원이면 그래도 나쁘지 않네.
얘는 어디서 온 오징어일까?
나 알아. 우리 집. 안방에서.
조용해라. 아, 그러니까 이거를 오늘 네가 다 결제한다는 거지? 알겠어.
<laughs>
고마워. 잘 먹을게. 또 뭔가 쟁여놓을 만한 뭔가 간식템 같은 것도 사자.
이런 거 아니야?
아, 나 수박 안 좋아해요. 곤드레 나물밥.
아, 맞아. 언니가 좋아하는.
그러니까 이걸 네가 결제한다는 거지?
나 집에 갈게.
<laughs> 쌈장. 이거 튜브로 돼 있어서 엄청 편하겠다. 왜 이렇게 신나하는데? <laughs>
고기튀김.
이거 28,800원 맞아? 어, 맞네. 얘네.
누가 누구야?
<laughs>
우리 엄마 멋지다.
멋지다.
빨리 차로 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게 그 장 보면서 사온 한드레 오리살입니다. 일단 먼저 밥을 해볼 건데요.
백리 쾌속.
오늘은 이 족발을 가지고 냉채 족발을 해볼 거예요. 어차피 족발은 다 되어 있는 거니까 야채만 준비하면 될 것 같은 거예요. 오늘 뭔가 불을 안 써도 될 것 같은 느낌. 포장을 뜯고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 정도 가열하면 된대요. 게맛살도 노브랜드 걸로 사왔습니다. 근데 이거 가성비 진짜 좋아요. 노브랜드 갈 때마다 진짜 찐템으로 구매하는 맛살입니다.
되게 재료가 많아요. 진짜 냉장고 냉털했어요. 이걸 여기 안에다 다 담을 거거든요. 과연 다 담을 수 있을까요? 주황색은 당근이 주황색 있으니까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노브랜드에서 산 상추입니다. 원래는 이렇게 시옷자로 자르고 심지를 도려내면 이렇게 크게 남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꽃받침을 만든 다음에 주먹밥을 올려주는 게 정석인데 도시락이 작잖아요. 저는 반대로 이 심지 부분을 여기 도시락 안에다 넣어줄 거예요. 떼서 이렇게 콕 꺾으면 이렇게 꽃받침이 되거든요. 얘 하나 얹어준 다음에 똑같이 심지 가져와서 꽃받침 만들고 나온 것들은 가지치기? 노브랜드 쌈장. 이게 튜브형으로 되어 있어서 지금 저 상추 쌈밥 위에 올리기 좋을 것 같거든요. 오늘의 도시락 완성! 오늘 되게 멋들어져 보이죠? 이래봬도 불을 한 번도 쓰지 않은 완전 여름 메뉴입니다. 그냥 재료 가져다가 썰기만 하면 끝나요. 그럼 여러분, 저는 출근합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문언니 가라아게를 해보겠습니다. 에어프라이어에 7분 조리하는 방법도 있고 후라이팬 조리가 있어요. 근데 저는 후라이팬 조리로 하겠습니다. 왜냐? 기름이 있어야 맛있으니까. 이렇게 있어요. 이미 튀겨진 느낌? 저게 될 동안 타르타르 소스를 만들어줄게요. 레몬 이렇게 해놓고 5분 대기할게요. 하나 먹어볼게요. 맛있다. 이렇게 해서 조금 식혀줄게요. 마요네즈. 마요네즈. 이거 출처는 앵그리걸즈 앵동생이라고 예전에 만들어놨던 게 있어서 <laughs> 참고했습니다. 타르타르 소스 완성.
스키니 양배추? 스키니 양배추?
튀김 냄새 멋지다.
<laughs> 맛있는 냄새 났지? 근데 내가 하나 먹어봤거든?
응, 응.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어?
완전 술안주.
회사에서 맥주 먹으면 안 되겠지?
<laughs> 되겠냐고. 오늘 꼭 있어야 되는 녀석, 파세리. 무슨 나무 같네. 은근 별 맛이 안 나더라고요. 문어튀김에 가져가면 너무 상콤하고 뿌려 먹기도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이 배치 완전 이자카야 것 같아. 일단은 오늘은 대방 도시락 쓸 거고요. 이 정도 밥을 깔아올게요. 이 도시락 살짝 까졌네. 켜놔서 살짝 바삭바삭한 애들을 이렇게 가라아게 메인 메뉴 됐고, 브랜드 플레인 요거트. 오랜만에 부리부리 스푼을 쓰겠습니다. 생 블루베리. 이게 싸더라고요. 두 팩에 할인해서 12,000원밖에 안 했어.
와, 미쳤다. 콘프로스트는 왜 안 뿌려?
아래에다가 양배추 한 사발이 깔았잖아요. 그래가지고 샐러드 소스 약간 싱거울 수도 있으니까 샐러드 소스만 이 정도 담아줄게요. <laughs> 이러고 다들 뻔했네. 그리고 여기에다가 맥주 대신으로 넣어줄게요. 짜잔.
뭔데 맥주야?
애플사이다, 비니거, 사과 맥주. 맥주는 아니고 혹시 애사비 같은 거 아세요? 이 스틱으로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회사에 맥주 못 가져가니까 탄산수에다가 해가지고 줘보려고요. 식당 물 300ml 정도여가지고 얼음도 넣을 거라 두 스틱 넣었어요. 아무래도 싱거운 건 못 참으니까. 뭐야, 물도 이렇게 거품이 올라온다니까요? 오, 거품 올라오는 게 딱 맥주 같네요. 아, 따.
약간 데미소다 느낌이네. 짜잔. 그렇게 오늘의 도시락 완성! 문어 가라아게 세트 플러스 요거트에다 블루베리 디저트, apple cider vinegar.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편하더라고. 샐러드 소스 챙기고 오늘은 햄부기. 고냉제를 요거트 앞에다가 이렇게 껴주고요. 오늘은 비숑 숟가락. 언니, 회사 가서 한잔해라.
취하면 어떡해?
먹고 취하면 잘리는 거지.
오늘은 노브랜드 곤드레 버섯나물밥, 곤드레밥이랑 우렁 비빔장을 해볼 겁니다. 저는 귀찮으니까 전자레인지에다가 조리를 할게요. 생각보다 양이 많아가지고 핸드에다가 데펴야겠습니다.
무화과는 씻을 때 이렇게 뒤집으면 안 되고 꼬다리 부분 이렇게 들고 물 흐르는 물에다가 씻어야 된대요. 그러면 여기 뒷부분에 물이 들어가면 당도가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세워둔 채로 흐르는 물에 씻어갈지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혈당을 낮춰야 되니까. 이게 원래는 루꼴라를 얹어야지 좀 갬성 디저트인데 그런 게 없어가지고 <laughs> 샐러드 안에 있던 초록잎만 가져갈게요. 동생이 어제 문어 가라아게 하면서 사줬던 파슬리입니다. 한번 맛봤는데 제 취향으로는 알룰로스를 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렁이는 했어?
진짜 맛있어.
여러분, 전 이 시간에 일어나는 것도 힘든데 어떻게 출근을 하죠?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오늘의 도시락 완성. 너무 맛있겠다, 근데. 근데 강된장 안 하고 그냥 비빔장으로 한 게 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
차갑게 먹어야 되나?
그래서 보냉제를 넣어가지고 회사 가서 냉장고에 넣어야겠어.
근데 그거 비빔면 같은 걸로 먹어도 맛있겠다. 약간 골뱅이 같은 느낌이. 돼지 같은 생각을 했죠?
<laughs> 이거 그냥 곤드레 나물밥이 아니라 맨밥에 슥슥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고냉제 같이 넣어줄게요. 그럼 저는 출근해볼게요. 안녕.
오늘의 주인공 동묘시장 고기튀김을 소개드립니다. 제가 동묘시장 자주 가는데 거기도 이런 고기튀김 파는 데가 많잖아요. 얘랑 비빔면이랑 하려고요. 근데 이 두 가지 조리 방법이 있어요. 에어프라이어에 13분에서 15분, 프라이팬에 10분. 특제 고기튀김 소스인가 봐요. 물에 해동시키면 되겠다. 둘, 넷, 6개 들었네요. 오늘 제가 운동 마지막 날이어서 약속이 있어가지고 딱 두 개만 할게요. 언니 것만. 그리고 저거 익는 동안에 예전에 언니가 쓰던 거예요, 이거는. 불지도 않고. 오랜만에 주먹밥 도시락에다 가져가려고. 언니가 좀 적당히 먹을 필요가 있어서. <laughs> 오늘의 키포인트. 이게 뭐냐면 언니가 어제 만들어 놓은 우렁이에요. 우렁 비빔장이긴 한데 얘로만 넣으면 그러니까 소스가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이 비빔 소스를 제가 어제 만들어 놨거든요. 레시피는 여기 띄워드리겠습니다. 이 젓가락을 이렇게 짝짝이 잡고 있었네. 어때? 언니가 어제 만든 거를 살짝 활용해봤어.
수도 얹어주는 거지?
이 아래 소스가 있어.
그래.
와우, 비주얼 미쳤다. 이게 생각보다 물이네요. 걸쭉한 소스는 아니었네. 뭐야?
관리사무소에서 지하 주차장 대청소에 관한 안내 말씀. 오늘 9시부터 지하 1층 주차장에 주차하신 차량을.
청소하나 봐요. 언니 지하 1층에 냈어?
어.
언니한테 하는 말이었네. 오, 안에 고기랑 부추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근데 원래 식히고 넣어야 되는데 오늘 약간 시간이 없어서. 왜냐면 왜 시간이 없냐? 제가 늦잠을 잤습니다. 지금 한 20분 정도 찍고 있어요. 걸리는 시간은 많이 안 걸렸는데 내가 늦잠을 잤어.
이거 하나는 지금 제가 먹어볼게요. 이거 진짜 맛있다.
고기튀김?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진짜 맛있다. 여기가 살짝 맛잘알인 게 저는 사실 간장 소스라고 해서 진짜 그냥 간장만 들어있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고춧가루가 들어간 약간 매콤한 간장인 거예요.
라이스페이퍼 같은 거 튀긴 느낌?
맞아. 이거 맛있어요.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거. 오늘의 디저트.
저희 옛날 그 도시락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거 너무 귀여워.
얼굴이 있어가지고 진짜 귀엽거든요. 귀여운 거에 숨겨져 있지만 이 녀석 꽤 맛있습니다. 그래서 표정이 다 다르거든요. 얘는 해, 얘는 앙, 얘는 어. 저희는 앙으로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오늘의 도시락. 비빔면과 고기튀김, 그리고 환한 계란빵. 꾹 누르고 대신 도시락 끈은 필수. 오늘 도시락이 이렇게가 끝이에요. 이렇게. 자, 이렇게 마지막 도시락도 완성. 노브랜드 아주 감사합니다. 언니 빨리 노브랜드한테 인사해. Shout out to nobrand.
근데 저희 진짜 노브랜드 평소에 엄청 많이 이용하는데 좀 성덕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제일 감사드리는 건 엔젤님들이고요. <laughs> 두 번째가 노브랜드. 감사합니다.
이거 노브랜드 채널에도 올라가고 앵그리걸즈 채널에도 올라가는 영상이니까 두 채널 다 많이 봐주세요.
우리 영상이 노브랜드 채널에 올라간다고? <laughs> 근데 약간 말도 안 된다, 그치? 그럼 여러분 안녕. 저희는 똑같이 회사 갈게요. <laughs>